자, 3-4 보고 보시면 저번 시간까지는 어떤 내용이었지? 호랑이가 1988년 서울올림픽도 나왔고, 그죠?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나오면서 백호인 수호랑을 그것의 마스코트로 만들었다. 즉 백호는 신성한 수호자, 그러니까 굉장히 상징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서 또 뭐라고 나오냐면 별표나 또한이란 말이 나오면서 소재가 추가돼서 또한이 나오면 이건 also랑 같은 말이에요. 옆에 보세요. 그럼 뭐야? 소재가 추가가 된다는 얘기예요. 문장 순서 표시나 어떻게 소재가 추가돼요? 호랑이는 한국 대중가요에 범내려온다에도 언급된다. 즉 이제 뭐예요? 대중가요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호랑이가 어떤 상징을 갖고 있냐, 어떻게 해석되느냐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죠? 이제부터 노래에 대한 얘기니까 여기가 문장 순서 삽입으로 나올 수 있죠. 자, 대중가요가 나왔으니까 문장 순서상 이러한 노래라고 봐줄 수 있죠. 한 구절이라는 단어는 verse에 verse. 동의어는 그냥 똑같은 말은 아니지만 lyrics, 가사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 아, 나오네. verse랑 lyric은 동의어예요. 내가 일단 카톡에 내가 올려놨어. 수궁가의 재해석판인데, 자, 인데 여러분들 영어로 뭐야? 잘 모르니까 이게 which죠? 영어로도 한국말 보고 영어가 생각이 나야 돼. 수궁가는 한국의 전통 가구이다. 자, 전통 단어 뭐 있을까요, 여러분들? Traditional, old fashioned, conventional. 이런 식으로 다 바꿀 수 있겠죠. 그 노래는 세계적인 주목을 끌었고 그것의 영상은, 자, 꼭 그것에 그럼 and its죠. 이거를 우리 여러분들 소유격 관계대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whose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그것의 영상은 온라인에서 수백만 회에 시청되었다. 굉장히 유명했나 봐요. 오늘날 여기서 되게 중요한 말이 있어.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단지에 동그라미 쳐봐. 오늘날 단지. 단지는 여기서 긍정적 의미야, 부정적 의미야?
영어로는 only a few죠. 단지 소수의 야생 호랑이만이 북한에 살고 있다 보고되어 왔다. 그렇다는 얘기는 별로 안 산다는 얘기지. 그잖아. 그러니까 이 only는 약간 hardly 느낌이에요. Hardly가 뭐예요? 거의 뭐뭐하지 않는 거예요. 표시 부정의 느낌이에요. 단지 소수의 야생 호랑이만이 북한에 살고 있다고 보고되어 왔다. 이때 보고되어 왔다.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보시면 잠깐 영어로 보면 보고되어 왔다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야, 수동? 수동이죠. 자, tiger들이 밑줄 have been reported 별표입니다. 별표예요. 보고되어 왔다. 여기 그러면 여기 별표입니다. 시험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 이 두 개는 어떻게 된 거야? Have pp랑 be pp가 더해진 거죠. 그래서 have 내려오고 been pp가 된 거죠. Have been pp가 된 거죠. 보고되어 왔다. Only는 긍정이라서 부정이라고 했어. 부정이죠. 단지 소수만이 북한에 있다고 보고되어 왔다. 여기 서술형 표시. 써봐 시작. Only a few tigers, wild tigers have been to be reported 밑줄. 아, have been reported to be living 밑줄. 보고되어 왔다. 산다고. To be living in North Korea. 맞아. 그러니까 소수만 살다. 이게 not이다. 그죠? 그 다음에 however 밑줘봐. 써라. Not A but B야. Not A but B. 그래서 뒤에 보시면 봐봐. 단지 소수의 야생동물만 살고 있었다. 어떻게 쓴다고? Only a few 시작. Wild tigers 시작. Have been reported 맞아? 다고 다고가 뭐야? To be living in North Korea 쓸 수 있어야 돼.
Not A but B라 그랬지. 그러나 그건 긍정이야, 부정이야? 이제 긍정이지. 그러나 호랑이의 역사, 이야기 그리고 문화적 의미는 현대 한국 사회 여전히 자리하고 있다. 자리하고 있다를 어떻게 써? Place라는 말 써요. 자리하고 있다. Place. 장소가 아니고 자리하고 있다는 거지. 자, 여기서 빈칸 표시해놔. 호랑이가 한국의 상징. 여기서 문맥상 의미 밑줄. 호랑이 한국의 상징. 문화적 정체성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쓰세요. 호랑이는 뭐다? 우리 한국의 뭐다? 문화적 정체성을 갖고 있다. 일단 문제 다 풀어요. 빈칸입니다. 한국의 상징이라는 점을 누가 부정할 수 있을까? 부정할 수 없다죠. 즉 호랑이는 한국의 상징이죠. 한국의 정체성이죠. 2021년에 identity야. 국립민속박물관은 한국의 호랑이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모은 책을 출판했다. 이제 여러분 주변에서 호랑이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 하고 묵직한 내용이 뒤로 끝나죠. 맞아요? 하고 끝나는 겁니다. 영어로 볼게요.
선생님, 자세가 무슨 의미인가요?
어?
아니,
어? 뭐라고? 영어로 볼게. 밑줄 또한 앞에는 무슨 나왔죠? 백호 나오고 평창 올림픽 나왔었어. 또한 언급됩니다. 밑줄. K-pop song, 그죠? 그래서 언급돼. 첫 번째 뭐가 나왔어? 노래가 나왔죠. Tiger가 그죠? 범이 오고 있다. Verse는 아까 해줬지. 뭐랑 같은 말? Lyrics 맞아? 아까 써줬다. 그 song, K-pop song, 그 song은 재해석된 거야. 재해석된 버전이죠. 즉 recreated 되는 거지. 다시 만들어진 버전이고 수용가로. 근데 그걸 알아, 몰라? 모르죠. 그것을 설명하는 거지. 뭘로 바꿀 수 있어? And it이죠. 당연히 it은 뭐야? 수동가야. Traditional old fashion conventional 해줬다. 전통적인 한국 노래이며 그 노래는 world attention, 주목을 끌었다는 건 attract, 그죠? 끌었고 나오네. And which는 뭐로 바꿀 수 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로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것의 영상은 엄청나게 많은 온라인에서 시청이 된 거죠. 밑줄. 수동입니다. 수동.
중요한 부분 나왔다. Only는 마이너스 됐고요. Only 보자마자 뒤에 뭐 있어야 돼? However. Not A but B야. 소수의 쓸 수 있어야 된다 했다. 다시 한번 해보자. 시작. 소수의 tiger 시작. Only a few wild tigers. 그죠? 보고되어 왔다. Have been, have been, have been, have been, have been reported 뭐뭐라고 to be 산다고 living in North Korea. 됐죠? 여기까지. 이건 쓸 수 있어야 돼. 소수 tiger만 살았는데 그러나 역사, 이야기, 문화적 의미는 자, 복수니까 밑줄 자리 잡고 있다. 어떻게 했어? Have a place 하는 말 쓰죠. 그 다음에 자, 현대 뭐랑 같은 말이야? 모던은 네, contemporary 랑 동의어예요. 현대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자리 잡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어법 체크. 누가 부인할 수 있을까? Who can deny? 부인할 수 없다야. 이거 다른 말로 바꾸면 no one, no one can deny랑 같은 말이에요. 아무도 부인할 수 없다. That tiger는 빈칸. 한국의 상징 의미하는 바 쓰세요. 한국의 정체성 나타내. 2021년에 국제민속박물관이 그죠? 책을 출간했죠. 뭐 해다는 거야? 한국의 코리아. 자, that collect를 지훈아 뭐로 바꿀 수 있어? 축약되면 collecting으로 바꿀 수 있죠. 두 개 합치면 collecting이야.
뭐 Y인가요?
That이 that collect를 합치면 collecting. 다 써줄게. Collecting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당신 주위에 tiger 찾아보는 게 어때? How about ing? 어렵지 않죠? 문제 꺼내세요. 오늘 몇 개나 풀거냐 아니?
월요일이었어요.
예?
월요일.
월요일이라서. 자, 몇 개만 풀어볼게요.
자, 106번. 어디로 가야 돼? 봄이 온다. 그럼 노래가 나와야 되죠? 몇 번? The song 여기 있죠? C로 갔다가 결국 비디오가 많이 알려졌어. 그죠? 그리고 나서 오늘날 소수만이 북한에 있는데 그러나 하고 B가 맨 마지막 묵직하죠? 그 다음에 C, A, B. 어렵지 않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07번 1초 문제야. 앞에 however 나오자마자 앞에 뭐 있어야 돼? only가 있어야 되지. 어디 있어요? 몇 번에 있어? 3번이죠? 몇 초 문제? 3초 문제야. 3초 문제예요. 110번 주제는 뭐예요? 그래. 결국 tiger가 한국에 되게 중요한 상징성이죠. 몇 번일까요? 110번. 한국의 tiger는 뭐다? 매우 중요하다. 2번이지. Significance 하면 중요성이라는 뜻이에요. 114번. 대부분 야생 동물들 tiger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랬죠. Disappear, decline 다 돼요. 근데 역사 상징으로 남아있다 그랬지. 몇 번이에요? 당연히 2번이 1번이 되겠죠, 그죠? 네, 어렵지 않잖아. 어렵지 않아요. 113번. 야, 지겹도록 했다 이거. 보자마자 찍어야지. 113번. 야생.
5번, 5번.
야, 죽여버려 진짜. 소수의 야생 tiger만이 보고해요, 보고돼요. 아, 이거 외웠잖아. Have been reported라니까. Have been, have been이. Been을 써야 돼, been. Have been. 3번. 나머지는 고칠 게 없죠. 117번. 일치하지 않는 거. 너무 쉽잖아, 이거. 117번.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당연히 5번이죠? Tiger가 상징량 되었잖아. Seldom 빼. Seldom not이란 뜻이에요. 5번 seldom 무슨 뜻이야? 하면 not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121번. 너무 쉽잖아.
121번이요?
네. 몇 번 틀렸어? 당연히 3번은 모던이랑 같은 말이라 했잖아. 5번은 collects로 바꿔야 되죠. 모든 이야기를 모으는 책이잖아. 분리하면 안 되지. 야, 그래도 이런 거 너무 쉽지. 123번. 어법상 틀린 겁니다. 당연히 what이야, that이야? 아까 했잖아. We can deny that 뒤에는 완전한 절, 그지? 자, 128번. 한국이 상징하는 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은 한국인의 뭐다? 문화적 정체성이라고 그랬지? 121번, 128번. 맞아요. 자, 이로써 3과는 다 끝났고,